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트로트에 맞춰 흥을 뽐내는 모습으로 댄스를 선보인 영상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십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트로트계의 여왕 김연자님은 방탄소년단이 백댄서를 자처해 아모르파티의 댄스를 그대로 재현했던 이천십팔 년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김연자님은 방탄소년단이 백댄서로 나서서 춘 댄스를 우리 춤이다 라고 소개하고 그날의 감동을 떠올렸습니다. 진행자들은 와 대박이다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요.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트로트에 맞춰서 춤을 춘다는 건 상상하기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뷔는 핑크색 머리띠를 하고 한껏 신이 난 모습으로 열정적인 댄스로 시선을 강탈하며 시청자들에게 흥겨움을 선사했습니다. 재즈와 클래식뿐만 아니라 트로트에도 진심인 뷔는 팬들에게 좋아하는 트로트를 추천하거나 다양한 레퍼토리의 트로트를 불러 팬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에는 김신영 씨의 부캐 김다비 씨가 부른 주라주라를 네이버 브이라이브를 통해 명곡으로 추천하며 즐거운 표정으로 댄스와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른 바 있는데요. 당시 뷔가 주라주라를 부른 브이라이브는 동시 접속 팔백만 명 이상을 넘기며 서버가 다운될 정도의 많은 팬들이 시청하기도 했습니다. 김신영 씨는 방송이 끝난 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뷔 조카님이 명곡이라고 해주셨어요. 어린이날 선물 받은 느낌이에요. 비티에스 왕팬이에요 등의 해시태그를 올리며 기뻐했으며 많은 글로벌 팬들도 생겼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서 뷔는 오 년 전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싸이씨가 Daddy로 일 등을 해 앵콜 무대를 가졌을 당시 최전방에서 박력 있는 시선 강탈 댄스로 싸이씨의 눈길을 끌어 폭소를 자아낸 바 있는데요. 이어 싸이씨는 노래를 부르던 도중 바로 옆에 있던 뷔에게 마이크를 건네며 노래를 부르는 기회도 주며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뷔는 흥넘치는 분위기에 포문을 열며 현장의 아이돌들까지 싸이씨의 Daddy에 맞춰 춤을 추며 한바탕 춤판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뷔의 활약에 눈부셨던 싸이씨의 인기가요 수상 영상은 정작 싸이씨의 무대 영상보다 조회수가 높으며 뷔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방탄소년단 유튜브 채널 방탄티비에서 뷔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트로트 메들리를, 달려라 방탄, 방탄가요 뷔의 트로트 교실에서는 반짝이는 금색 의상과 가르마를 탄 헤어스타일로 등장해 트로트를 맛깔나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박현빈 씨가 샤방샤방을 부르는 모습을 지켜보며 같이 신나게 부르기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된 인더숲 비티에스 편에서는 태진아 씨의 사랑의 트위스트, 장윤정 씨의 꽃, 박상철 씨의 무조건 등을 부르는 귀여운 모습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뷔의 트로트 사랑을 잘 알고 있는 팬들은 태영아 트로트 앨범 내자, 트로트 곡이 믹스테이프에 실리면 대박 등의 반응을 보이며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개성 만점 디테일한 그림으로 팬들에게 전한 새해 인사가 설 연휴를 행복한 나날들로 만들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설 연휴의 시작을 앞두고 지난 십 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새해 인사를 전한 바 있는데요. 영상에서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삼삼오오 연하장을 꾸미는 멤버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멤버들은 제한 시간 동안 팀별로 맡은 역할대로 그림을 그리고 채색, 꾸미기 등을 릴레이 형식으로 완성해 나갔는데요. 이날 뷔는 연하장의 시작이 되는 밑그림을 맡았습니다. 멤버 정국과 함께 그림 그리기에 나선 뷔는 흰 소띠의 해에 걸맞게 디테일한 소 그림을 그리며 팬들의 행복과 건강을 빌었습니다. 특히 뷔는 소의 콧뚜레까지도 그림으로 표현하며 뛰어난 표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 뷔는 특유의 뷔가 선보여왔던 개성있는 그림체가 더해지며 강인하면서도 듬직한 흰 소를 완성했습니다. 뷔의 그림뿐만 아니라 연보라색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모습도 화제를 모으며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드라마 화랑에서 보여줬던 동양적 미남 포스를 풍겼습니다. 또 영상의 후반부 각자 십 초 동안 연하장에 추가로 그려 넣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자 뷔는 팬덤의 이름 아미를 적어 넣으며 팬사랑을 빼놓지 않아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뷔의 진심이 돋보인 영상에 팬들은 태형이가 힘이 세 보이는 소를 그려줘서 나도 힘차게 새해 복 받는 기분이야. 태형이 소 그림의 디테일 봐. 덕분에 새해 복 많이 받는 중. 사극에 나오는 양반집 도령인 줄 알았네. 한복도 저렇게 곱게 잘 어울리네. 상황에 맞게 의상에 맞게 액세서리도 조절하는 태형이 정말 멋진 패셔니스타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이공이공 아이매거진 패션 페이스 어워즈에서 삼 위에 올라 이 회 연속 톱쓰리에 선정되는 영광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뷔는 최종 삼 위에 올랐으며 아이돌로서의 최고 순위를 기록했는데요. 앞서 뷔는 이천십팔 년 해당 어워드에서 일 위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이번에 발표된 최종 결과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연된 이천십구 년의 심사와 합산된 결과로 뷔는 이 회 연속으로 톱쓰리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스타가 됐습니다. 뷔에 대해 심사위원들은 패션 화보에서 균형있고 현대적이며 스타일리시함을 보여준다. sweet한 소년미가 있다. 모든 사진이 주목할 만하다. 얼굴이 상당히 빼어나다. 매우 매력적이다 라며 뷔의 완벽한 얼굴과 화보 장인이라고 불리는 모델 역량에 대해 공감을 표했습니다. 앞서 이천십팔 년에는 화보에서 뷔는 멋져 보이기보다 강력한 스토리텔링의 기술을 보여준다. 의심의 여지 없는 trendsetter이자 패션 아이콘, 다양한 콘셉트의 화보를 소화할 수 있다는 심사평과 함께 패션 아이콘으로 인정받은 바 있는데요. 이미 뷔는 전세계가 인정하는 세계 최고의 미남, 매력남 일 위 등등 다양한 타이틀을 보유하며 케이팝 팬들은 익히 뷔의 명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편 뷔가 속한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 영상 중 처음으로 디엔에이가 유튜브 조회수 십이억 뷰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방탄소년단 디엔에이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가 지난 십일일 오전 세 시 십삼 분 십이억 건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디엔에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발매된 방탄소년단 미니 앨범 러브 유어셀프 승허의 타이틀곡인데요. 디엔에이는 방탄소년단 곡 중에서는 처음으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 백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디엔에이에 이어 작은 것들을 위한 시는 십일억 뷰를 기록하고 있으며 방탄소년단은 총 스물두 편의 억 단위 조회수를 기록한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